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기아의 스포티지 차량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점 영의 디젤이고요. 어, 티알엑스의 최고급형 모델이에요. 네, 이 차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요, 이천십삼 년식이고 어, 이제 현재까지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네, 출퇴근용으로, 네, 탔던 차량이고요. 어, 상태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잠깐 제가 촬영 준비하면서 잠깐 이제 한 바퀴 돌았는데 굉장히 엔진 소리 부드럽고요. 어, 미션도 굉장히, 예, 짱짱하고 너무 좋아요, 상태가. 네, 그럼 바로 이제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 모습이고요. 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 부분도 예, 굉장히, 어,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 네, 프론트 펜더, 네, 어디 흠잡을 데 없이, 네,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앞에 트레드는 아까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도, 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도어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흠잡을 데 없습니다. 뒷도어 역시 깨끗하고요. 네, 뒤에 타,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휠은 여기 뭐가 묻었나? 약간, 예, 요런데, 예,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후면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티알엑스의 최고급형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네, 외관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네, 뒤또 여기, 어, 붓칠한 흔적이 조금씩 보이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여기 앞도에도 약간 붓칠을 이렇게 해놨네요. 잘 보이지는 않는데, 예, 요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하고요. 네, 본넷도, 네, 지금 먼지가 조금 쌓이긴 했는데, 예, 출고하기 전에 세차 한번 해드릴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차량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쪽 보시면 여기, 어, 접이식 백미러, 예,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예, 굉장히, 예, 좋습니다. 네, 약간 주, 어, 중간 부분이 약간 떠 있는, 예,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조수석 역시 네, 깨끗하고요. 네, 뒷자리 시트 상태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차량 내부 모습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 예, 라이트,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은 약간 사용감이 있어, 있어요. 그래서 커버 정도 씌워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차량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예, 하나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 버튼, 네, 있고요. 어, 열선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에 블랙박스까지, 예, 내장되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뭐 대시보드는 뭐 딱히 기스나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예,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시, 시트 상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좋고요. 네, 요렇게 네, 차량 내부, 예, 보여드렸고요. 기어 쪽도 굉장히, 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잘 보관되어 있고요. 네, 콘솔 박스, 네, 수납 공간. 네, 이렇게 차량 내부 알아봤고요. 어, 밖에 나가서, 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어, 내부랑 외부 모습 잘 살펴보았고요. 어, 이 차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네, 뒤쪽, 어, 사고 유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프론트 휀다, 네, 한 군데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내비가 없으셔가지고, 네, 다음 주까지 연락 주시는 분 한해서, 네, 내비를 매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차량, 에, 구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서비스도 하나 더 받아가시고, 어, 불편도 더시고, 네, 어, 저희, 어, 싸고 좋은카 구백육십만 원에 최, 어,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요. 예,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예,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